예, 두 교수님 감사드리고요. 민주당이 머리도 좋은데 왜 그렇게 복잡하게 일을 하는지 모르겠어요. 전 제가 볼 땐 법안 하나 내면 됩니다. 그냥 그럼 민주당 하고 싶은 대로 다 한다 해버리면 됩니다. 다른 법 뭐 그 하나 고치면 되는데 그렇게 복잡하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또 위헌 소송하는 것도 금지시키겠다는 법을 지금 내겠다라고 뉴스가 나오더라고요. 이거를 <laughs> 그래서 그 국민들은 이런 내용을 잘 모르시잖아요. 그래서 두 교수님께서 민주당에서 나온 위헌 소송하는 것도 금지하겠다는 법안에 대해서 두 교수님이 헛웃음이 나오실 것 같은데 그래도 국민들한테 설명을 한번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먼저 우리 장영수 교수님 부탁드리겠습니다.
솔직히 저는 지금 그 말씀 듣고 헛웃음이 아니라 깜짝 놀랐습니다. 우리가 이렇게 한번 비유를 할 수 있을 겁니다. 지금 이 법상으로 뭐 여러 가지 소송 형태가 있지 않습니까? 뭐 돈 빌려주고 못 받은 사람들이 돈 받기 위해서 민사소송을 하기도 하고, 범죄로 인해 가지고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 뭐 고소고발을 통해 가지고서 형사소송을 하기도 하고, 만약에 이거 소송 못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거는 단순하게 소송을 못하게 하는 게 아니라 그 민사법이나 형사법 체계를 완전히 붕괴시키는 겁니다. 민사상의 권리, 형사법상의 보호 이런 것들이 다 유명무실하게 돼버리는 거거든요. 헌법소송도 마찬가지입니다. 위헌소송 못한다? 헌법 지킬 필요 없다. 위헌이 돼도 아무 문제 없다. 속된 말로 그게 나라입니까? 그거는 저로서는 정말 제가 서 의원님 못 믿는 게 아니라 설마 진짜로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. 그리고 그게 진짜라면 속된 말로 민주당 위헌정당으로 해산돼야 됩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죄송하지만 지성호 교수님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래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아까 말씀 올렸지만 저희 법학자들이 이제 plan B까지는 준비합니다. plan A로 가다가 막히면 이쪽으로 올 것이다. 그래서 거기 가서 기다리고 열심히 연구하고 있고 또 기회가 될 때마다 빨리빨리 이렇게 아이디어와 법안을 발의해 드리는데 가끔 보면 변칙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. 축구도 그렇지 않습니까? 변칙이 나오고 나쁜 의미로, 좋은 의미가 아니라 나쁜 의미로 너무 창의적이고 그거는 표현이 헌법학을 한 30여 년 이상 공부해온 저희들의 입장에서 보면 헌법적 테두리에서 도저히 상상 불가능한 얘기들을 가끔씩 하세요. 아까 장영수 교수님께서는 위헌정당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런 말씀들을 하시고 그게 그 당이나 그 그룹 안에서 반대에 부딪히지 않는다는 거. 그래서 그게 밖으로 나오지 않는다는 거. 거기에 대한 어떤 확신이 있어야 그게 제대로 된 정당이나 그룹일 텐데, 저도 말씀 듣고 설마 그게 위반까지 되지는 않을 거다. 그러나 그런 아이디어 자체가 당 밖으로 나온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문제가 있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 해봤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, 지 교수님 감사합니다.